만나플러스 사태 심각합니다. 지금 어떻게 진행 중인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라이더 유니온이 지금 챙기고 있는 만나플러스 상황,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요것도 참 요거 이제 심각한 지금 문제입니다.
네, 그렇죠.
만나플러스가 워낙에 시장 점유율이 상당했기 때문에 우리 조합원들도 꽤 있고, 전국에 뭐 총판, 지사, 뭐 라이더, 이게 뭐 상당합니다.
네. 그렇죠.
이게 지금 뭐 코로나 때는 엄청나게 성장했던 또 배달 업계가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규모가 커졌고, 근데 지금 상황에서 회사가 이런 식으로 무책임하게 이렇게 꼬꾸라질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기 때문에 많은 라이더, 또 뭐 이 지사장, 또 총판장 이런 분들이 상당한 피해를 볼 수도 있는 매우 심각한 이런 상황이 되었고요.
네.
이게 우리 요새 언론에는 티메프 사태라고 티몬 위메프 사태 이거 많이 보도가 되잖아요.
아, 그렇죠. 요즘 그렇죠. 네. 네, 네.
엄청나게. 이것도 이제 비슷한 구조인 거잖아요.
네, 네.
셀러들한테 미리 이제 돈 받고, 아니, 그 저기 소비자들한테 돈 받고 셀러들한테 정산을 나중에 해주고, 이게 한 최장 40일 뭐 이런 식이 이런 기간이 있었던 것이고, 이 자금을 어떻게 썼는지 셀러들한테 줘야 되는 건데 자기들 돈처럼 생각하고 써버린 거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자금을 운용하는. 네. 네. 네, 네.
돈이 없어서 지금 못 주겠다는 거잖아요.
네.
진짜 황당한 것인데, 우리 지금 만나플러스에서도 상점주들에게 미리 받아놨던 이 배달료를 라이더들한테 정산을 못 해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네.
회사 돈이 아닌데 라이더들 돈인데 이게 지금 황당한 상황이고요. 8월 1일자로 원래 우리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 만나플러스 얘기하면서 8월 1일자로 8월 1일부터 10일까지는 정상 출금 되도록 하겠다라고 이미 공지를 했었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어제자를 쭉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금 만나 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저희가 이제 라이더, 지사장, 총판장 전국에 이제 몇몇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네.
우리한테 전화도 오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확인해 보니까 제일 큰 문제는 동일하지가 않다. 정산의 방식이 일률적이고 동일하고 투명해야 되는데 그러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회사에서 보시고 아니라고 하면 반론하십시오.
네, 네.
<laughs> 아니라고 하면 반론하세요. 저희가 확인했을 때는 동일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주로 확인되는 곳들은 어떤 데냐면, 계약서를 새로
네.
쓰면 정산 풀어줄게, 이렇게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또 문제가 있긴 한데 새 계약서라는 것을 보면 회사명과 대표자는 바뀌었어요.
네.
근데 나머지는 똑같아. 사무실도 똑같고 다 똑같아.
네네. 그렇군요.
회사를 바꾼 거야.
네.
그래서 여기에 뭐 1년 6개월? 마치 핸드폰 약정처럼 1년 6개월 해야 돼. 약간 노예 계약식 비슷해 보여요. 이거 쓰면 정산 풀어줄게 이거예요.
그렇군요.
와, 그럼 자기들 돈도 아닌데 뭐 이런 조건을 걸지?
아, 네.
이런 생각이 일단은 들잖아요.
네네.
일단 요것도 황당하고요.
네네.
그리고 새로 회사를 만들었어.
네.
그리고 구회사, 이제 만나플래닛이 사명인데 구회사의 대표, 뭐 조양호라는 대표님 홈페이지에 나와 있잖아요.
네네.
이분이 안 넘어가는, 이 새로 안 넘어가는 곳들은 내가 떠안을게.
음, 음.
그리고 부도 처리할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허. 네네.
이렇게 돼버리면 100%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
네네. 그렇군요.
100% 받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네. 네.
그 정산금을 특히 이제 지사장과 총판장님들에게는 그 정산금을 주는 것만으로 사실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에요.
예, 예, 예. 음.
왜냐하면 다 각 지역에서 수년간 영업을 해서 영업망을 구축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이런 걸로 신뢰가 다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영업망이 다 무너졌단 말이에요.
네. 네네.
다 무너졌고 팔아야 되고 넘겨야 되고 뭐 이런 상황들도 막 된 거예요.
네네. 음.
그래서 자기 돈을 못 돌려받는 것뿐만 아니라 수년간 쌓아온 무형의 자산이 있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우리 뭐 상가 세입자분들 권리금 뭐 이런 식으로도 거래되는 그런 게 완전히 쫑난 거예요.
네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회사가 만나플러스가 보상해야 되는 거는 당연히 뭐 총판장부터 라이더까지의 정산금뿐만 아니라 이거에 대한 피해 보상도 해야 돼요.
네네. 네네.
사실은. 예, 플러스 알파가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플러스 알파는 고사하고 100%를 다 받을 수 있는지조차도 불명확한 상황이 되고 있다라는 문제입니다.
좀,
예.
이게 좀 말씀 들어보니까 빨리 이 문제를 공론화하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은데, 이 배민 갑질 문제 우리 라이더 유니온이 항의 행동해서 좀 세상에 알렸던 것처럼 이 만나플러스 사태 이 본사 앞에서 또 항의 행동하자는 또 이런 제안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